안녕하세요. AUP 한인교회 청년부 회장 안젤라입니다. 저희가 지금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오래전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이야기입니다. 1997년 12월 19일 아이아스에서 재직하시던 하홍팔 교수님의 7년에 거친 기도 끝에 7명의 교회 설립 준비위원회가 모였습니다. 신랑 한인교회라는 이름으로 AUP 인근 삼거리에서 첫 예배가 드려졌고 1999년 AUP 초등학교 교실로 예배 처소를 옮기며 이 캠퍼스 안에서의 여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후 25년 동안 11분의 목사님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이 교회를 쉬지 않고 인도하셨고 그 시간마다 하나님은 때에 맞는 사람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코로나 이후 저희 교회가 깊은 침묵과 단절의 시간을 지나고 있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김한식 목사님과 권선선 사모님을 이곳으로 보내주셨습니다. 오랜 거리감과 상처 속에서 교회는 한동안 제자리를 잃어버린 듯한 모습을 보였지만 목사님과 사모님은 조급해하지 않으셨습니다. 말보다는 기도로, 지시보다 본이 되는 삶으로 교회가 다시 교회다워질 수 있도록 하나하나 정성스레 세워가셨습니다. 그 시간이 1년이 넘는 여정이었고 그 회복의 중심에는 늘 같은 자리를 지켜주시는 분들이 계셨습니다. 장로님과 집사님들에게서 교회의 허리로, 기도의 벽돌로 묵묵히 그 회복의 터를 다져주셨습니다. 그 사랑과 헌신의 자리에 하나님은 청년들의 발걸음을 이끌기 시작하셨습니다. 다시 모이기 시작한 저희에게 하나님은 한 명 한 명씩 하나씩 사명을 맡기기 시작하셨습니다. 조용히 그러나 분명하게 공동체의 숨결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예배의 생명이 돌고 작은 팀들이 세워지고 2주에 한 번씩 아웃리치 사역에 나가 많은 아이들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하며 사랑을 나누고 있습니다. 저희는 아직 작고 서툴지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움직이고 그 사랑을 삶으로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25주년 기념 자선 콘서트는 그 여정의 한 걸음이 될 것입니다. 저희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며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믿음의 선언입니다. 그리고 이 콘서트를 통해 모인 후원금은 아직 수리가 마무리되지 않은 공간들을 정비하고 앞으로 이 교회를 찾아올 다음 세대들을 위한 따뜻한 자리를 마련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끄신 25년 그리고 앞으로의 25년을 함께 꿈꾸며 25주년 기념 자선 콘서트에 여러분을 진심으로 초대합니다.